네, 안녕하세요. 어썸입니다. 오늘은 하루 세 시간 투자로 월 백만 원 이상 부수익을 벌 수 있는 어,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직장인 분들도 퇴근 후에 충분히 세 시간 정도 투자하셔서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아이 있으신 여성분들도 어, 아이들이 학교 갔을 때, 그리고 아이들이 등원했을 때 세 시간 정도 투자하셔서 어, 추가적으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부가 수익을 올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세 시간으로 한 달 백만 원 벌기 프로젝트. 뭘 팔 거예요? 어, 저희는 나이키 운동화, 아디다스 운동화 딱 두 가지만 팔 거예요. 다른 브랜드들도 많이 있겠지만 저희는 하루 세 시간이라는 그런 시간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는 제외하고 나이키, 아디다스 두 가지로 해서 집중적으로 판매를 하도록 할 겁니다. 어, 그래서 뭘 하면 될까요? 자, 먼저 저희는 하루 루틴으로 말씀드릴게요. 어, 하루는 상품 소싱만 합니다. 최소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는 소싱을 해 주셔야 되세요. 상세 페이지 제작. 저희가 상품을 소싱을 했으니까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겠죠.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 어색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요즘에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쉽게 어렵지 않게 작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는 미리 캔버스와 제디터를 이용해서 상세 페이지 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제작된 이미지를 등록을 할 거예요. 상품 등록. 상품 등록은 쿠팡에 상품을 하나 등록할 거고요. 수동으로 그거를 프로그램 넥스트 엔진을 사용을 해서 다른 곳들에게 한 번에 연동을 시켜서 업로드를 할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볼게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어, 그렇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희는 상품 동향 분석을 먼저 할게요. 과연 어떤 상품들이 지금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고 판매가 되고 있는지 알아야 저희도 상품을 가져오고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어, 먼저 네이버 데이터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데이터랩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검색을 해서 들어가 주시고 저희는 여기에서 일간을 월간으로 변경할게요. 월간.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작년 끝까지 가주세요. 작년 사월부터 검색이 가능하네요. 네, 크록스, 나이키 운동화, 운동화, 슬리퍼, 스케쳐스 운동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대부분 운동화들이 많이 있네요. 얘는 나이키 운동화로 갈게요. 네, 보시면은 기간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로 변경을 할게요. 조회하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작년 한 해 동안 나이키 운동화가 네이버에서 검색된 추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일월부터는 조회수가 올라가기 시작하네요. 십이월 달에 비해서 일월 달에 쭉 올라가기 시작하고 이월 달, 삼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뭐 정점을 찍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월 달, 유월, 유월부터는 주춤하죠. 이때는 여름 시즌이다 보니까 크록스 그리고 슬리퍼, 쪼리가 엄청나게 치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 시즌에 맞게끔 저희가 어, 소싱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을부터는 조금씩 회복이 되고요. 겨울에는 조금 하락하게 되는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운동화라는 검색어보다는 뭐 나이키 방한화, 남자 겨울 운동화, 여자 겨울 운동화, 남자 방한화, 여자 방한화, 남자 방한 슬리퍼, 여자 방한 슬리퍼 이런 검색어들이 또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또 확인하시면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나이키 운동화로 봤을 때 이월부터 오월까지는 충분히, 유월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어, 나이키 운동화 추천드립니다.
음, 크림으로 가볼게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어, resell 플랫폼이죠. 크림에서 확인하실 거는 동일하게 나이키 운동화 검색해 볼게요. 네. 그리고 추천순이 있는데 남성 인기순 또는 여성 인기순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되시고, 저희는 남성 인기순을 볼게요. 음, 너무 유명한 상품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에어포스 시리즈 보겠습니다. All black이고요. 크림에서 저희가 확인할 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체결 내역 더보기. 보시면은 사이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떤 사이즈가 많이 팔렸는지, 거래가 얼마에 팔렸는지, 거래일은 언제 팔렸는지 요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거래일 보시면은 삼월 삼일 쭉 내려보시면은 오, 많이 팔리네요. 명성답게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에 지금 어느 상품이 언제 어떻게 많이 팔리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사이즈가 이렇게 많이 팔리고 있는지 조회가 가능하세요. 그리고 모든 사이즈 보시면은 사이즈 조회도 가능하시거든요. 뭐 이백육십오 하시게 되면은 이백육십오만 이렇게 보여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가, 그래서 저희는 전 사이즈 매입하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팔린 사이즈를 추출하셔가지고 저희가 매입할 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쿠팡 인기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조금 이따가 다시 상품을 검색할 때 어 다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넘어갈게요. 그렇다면은 저희가 나이키 운동화를 대체 어디서 가져올까요? 대체 사람들은 나이키 운동화를 어디서 가져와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걸까요? 이걸 알아야겠죠. 저희가 하는 방법은 온라인 소싱, 오프라인 소싱, 벤더 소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온라인 소싱을 먼저 볼게요. 온라인 소싱에서는 백화점 라인, 신세계, 롯데, 현대가 있을 수 있고요. 공홈 라인, 나이키, 아디다스가 있습니다. 정품 인증 라인에서는 뭐 에이비스마트, 크림, 솔드아웃, 무신사, 슈마커, 폴도 등 여러 가지가 있겠고요. 해외 수입 같은 경우에는 포이즌, 일명 더우라고 해요. 그리고 스워. 스워 같은 경우에는 타오바오 비슷하지만 정품 인증된 브랜드 상품만 판매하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백화점 라인. 저희는 백화점 라인에서 신세계, 롯데, 현대 세 개 볼 거고요. 아, 그런데 공홈 라인 같은 경우에는 매번 사지는 않을 거예요. 딱 할인할 때만 저희는 삽니다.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음, 딱 공식적으로 할인하는 시즌이 있어요. 그 시즌에 맞춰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만 매입을 할 거고요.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는 좀 상시 할인을 나이키보다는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두 개 사면 삼십 퍼센트 아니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할인을, 이렇게 할인하기 때문에 어, 틈틈이 방문하셔서 이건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정품 인증 라인에서는 저희는 어, 크림 간간히 볼 거고요. 무신사까지 볼 겁니다. 무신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가격이 조금 높아요. 근데 등급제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판매 금액이 쌓이다 보면은 어, 최대 사 퍼센트 할인에 사 퍼센트 적립까지 되기 때문에 총 팔 퍼센트 할인까지 가능하세요. 그렇게 되면은 어, 수량도 많이 매입을 할 수가 있고 가격도 좋기 때문에 어, 좋은 소싱처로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본격적으로 상품 소싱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쿠팡 로그인해 주시고요. 상품 관리에서 상품 조회 수정, 쿠팡 인기 상품 검색할게요. 여기에 나이키 운동화 검색을 하고요.
옆에 탭에서 상품평 개수 순으로 정렬을 할게요. 네, 그렇게 되면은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나이키 운동화 있네요. 레볼루션 식. 어, 상품평은 삼천 개가 넘게 달려있네요. 엄청 많이 달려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회수는 이만에서 사만. 어, 높은 조회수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도전해 보시기 좋은 조회수예요. 가격은 육만 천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음, 상품 클릭하시게 되면은 네, 해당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고요. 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백이십부터 뭐 삼백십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상품평 클릭해 주세요. 저희는 여기서 최신순 클릭할게요. 네, 네, 보시면은 뭐 삼월 이일, 이월 이십오일, 이월 이십오일, 이월달, 이월달 이렇게 많이 되어 있네요. 상품평을 보실 때 항상 최신순을 봐주셔야 되는 게, 상품평이 개수가 많지만 이게 어떤 거는 이천이십삼 년에 끊겨 있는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잘 팔리고 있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보셔야 되세요. 저희는 여기 레볼루션 식스니까 신세계 백화점을 갈게요. 동일하게 레볼루션 식, 레볼루션 식 검색할게요. 네, 두 개의 상품이 보여지고 있고요. 저희는 성인 상품, 요 상품이네요. 먼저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 지금 이백삼십만 남아있네요. 네, 가격은 삼만 구천백팔십사 원. 저희 매, 저희가 매입할 수 있는 금액은 삼만 구천백팔십사 원입니다. 쿠팡 페이지로 갈게요. 이백삼십 보시면 오만 팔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품절 임박으로 재고가 네 개 남아있네요. 그렇다면은 매입할 수 있는 금액은 삼만 구천백팔십사 원입니다. 저희 매입가가 삼만 구천백팔십사 원이고요. 지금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오만 팔천칠백오십 원이 되겠네요. 어, 어림잡아도 저희가 쿠팡 수수료를 제외하고도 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실 거예요. 물론 가격 경쟁이 있을 수는 있겠죠. 저희가 가격을 조금 더 낮춰서 뭐 오만 오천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육천 원, 칠천 원 정도의 마진을 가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삼만 구천 원, 사만 원에 저희가 매입을 해서 칠천 원 이상의 마진을 남긴다라고 하면은 어, 나쁘지 않은 마진인 거죠. 근데 이렇게 어, 똑같이 롯데백화점 검색해 주시고 현대백화점 검색해 주시고 확인을 해 주시면은 음, 좋으십니다. 다음에 역으로 저희가 백화점에서 상품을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신세계백화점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 나이키 운동화 검색할게요. 나이키 운동화 검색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판매량 순으로 볼게요. 판매량 순으로 보시면은 지금 레볼루션 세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만 사천 원 매입이 가능하네요. 사만 사천 원에 사이즈는 남자 사이즈는 다 살아 있습니다. 품번 복사하셔서 이번에는 쿠팡 판매 페이지에 검색을 해볼게요.
네, 육만 오천 원에 스물여섯 개 달려있고요. 어, 오만, 이건 레볼루션 세븐이네요. 레볼루션 세븐. 어, 오만 팔천 원에 판매자 로켓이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를 할게요. 네, 열한 개. 그 중에서 저희는 스물여섯 개 달려있는 곳을 볼게요. 아까 남자 사이즈가 다 살아있었기 때문에 남자 사이즈 가격만 빠르게 보겠습니다. 육만 오천 원, 이백오십오, 육만 오천 원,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이백칠십, 이백칠십오, 이백팔십, 이백구십. 네, 육만 오천오백 원으로 지금 거의 통일이 되어 있네요. 그럼 저희가 신세계백화점에서 사만 사천이백사십 원에 매입을 할 수가 있죠. 사만 사천이백사십 원. 사만 사천이백사십 원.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육만 오천오백오십 원이네요. 네, 저희가 신세계백화점에서 사만 사천 원에 매입을 해서 쿠팡에 육만 오천 원 그 이하로 판매했을 시 저희의 마진은 만 원 이상이 남을 것 같아요. 좀 더 가격 경쟁이 있다라고 하면은 천 원에서 만 원 사이의 마진을 가져올 수는 있겠죠. 나쁘지 않죠. 네, 안 할 이유는 또 없겠죠. 이번에는 롯데백화점을 한번 가볼게요. 롯데백화점에서 나이키 운동화, 운동화. 네, 여기도 판매 많은 순으로 보겠습니다. 어, 레볼루션 식, 레볼루션 세븐 이렇게 있네요. 여기서는 어, 알파 트레이너 식 볼게요. 네, 사이즈 이백오십부터 이백구십까지 다 살아있고요. 그러면 품번 똑같이 검색해 주시고 쿠팡 페이지에 검색을 해주세요. 네, 칠만 천 원에 이십칠 개 달려있고요. 팔만 원에 스물한 개, 뭐 이십 개에 십일만 구천 원 이렇게 달려있네요. 그럼 저희는 여기에서, 여기서 칠만 천 원으로 볼게요. 칠만 천 원 클릭해 주시고 사이즈 볼게요. 어, 대부분 빠져있네요. 이백육십부터 이백팔십 빠져있고요. 이백팔십오부터 살아있네요. 그러면은 팔만 원짜리도 볼게요. 팔만 원짜리는 사이즈가 다 살아있네요. 남자 사이즈 볼게요. 이백오십, 칠만 사천 원, 이백오십오, 칠만, 어, 상품 선택해 주시고 팔만 칠천 원, 이백육십, 칠만 구천 원, 이백육십오, 칠만 구천 원, 이백칠십, 팔만 사천 원, 이백칠십오, 칠만 구천 원. 그럼 저희는 판매가 많은 사이즈들 중에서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칠십, 칠십오, 팔십까지 이렇게 사이즈가 제일 잘 나가기 때문에 그 중에서 뭐 이백육십오 볼까요? 칠만 구천 원이네요. 아까 제가 롯데백화점에서 육만 천 원에 매입을 하죠. 육만 천 원에, 육만 천 원에 매입을 해서 육만 천 원에 매입을 하죠. 매입을 해서 쿠팡에서는 칠만 구천칠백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희는 약 칠천 원 정도 마진을 보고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신세계백화점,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상품 이렇게 조회하신 다음에 쿠팡에 비교하셔가지고 상품 등록해 보시면 분명히 판매 일어날 거예요. 마진폭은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많게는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상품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어떻게 상품을 많이 검색을 해보시고 찾아내시는지가 관건인 거예요.
충분히 해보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많이 팔지 말고 하루에 다섯 개에서 열 개만 팔려고요. 하루에 다섯 개에서 열 개만 판다고 했을 시 뭐 저희가 오천 원만 잡아도 하루에 다섯 개면 이만 오천 원이고 마진이 좀 더 올라가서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까지 된다라고 하면은 다섯 개만 팔아도 막 어, 오만 원, 한 달이면은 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저희가 가져갈 수는 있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까지 저희가 온라인 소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은 오프라인 소싱인데요. 오프라인 소싱은 백화점, 그리고 공식 매장, 공공들이죠. 그리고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습니다. 그중에 저희는 프리미엄 아울렛만 볼 거예요. 프리미엄 아울렛은 신세계 아울렛, 롯데 아울렛, 현대 아울렛 세 가지로 나눠질 수 있고요. 어, 사이트 접속하셔가지고 어, 지역별 가까운 위치 확인하신 다음에 방문해 보시면 좋습니다. 근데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상품들이 되게 다양합니다. 상품들도 다양하고 뭐 백화점별로 브랜드별로 상품들 입고되는 차이도 있기 때문에 세 군데 다 가보시는 게 좋긴 해요. 가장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부산 빼고는 여주까지는 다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아울렛 대부분 주말에는 아울렛에 저희는 매입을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많이 가셔서 제품들 있으면 많이 구매를 해보셔야 좋습니다. 어, 그리고 아울렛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각각 아울렛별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상품 소싱까지 끝냈어요. 그럼 저희는 뭘 해야 될까요? 상품을 판매를 해야겠죠. 판매는 어디서 할까요? 저희는 이렇게 판매할 거예요. 쿠팡, 스마트스토어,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카카오톡 총 여섯 개 마켓에 판매를 할 겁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저희가 하루 안에 여섯 개의 마켓에 다 업로드하는 것 자체가 어렵겠죠. 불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쿠팡 한 곳에 수동으로 입력을 할 거예요. 어, 저희 전 영상 보시면 쿠팡에 업로드하는 법 저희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쿠팡에 한 군데 업로드 수동을 한 것을 저희는 넥스트 엔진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나머지 다섯 개 마켓에 한 번에 연동을 시켜서 업로드를 할 거예요. 넥스트 엔진 같은 경우에 사용하셔야 되는 경우는 어, 주문 수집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여섯 군데 팔게 되면 주문이 이쪽 저쪽 들어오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매번 방문하셔서 주문 수집하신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넥스트 엔진에 각각 연동을 시켜 놓으시면은 여기서 한 번에 주문 수집이 되세요. 넥스트 엔진에 어, 어디에 주문이 한 개 들어왔다. 뭐 옥션에서 지금 주문이 들어왔다. 지마켓에서 주문이 들어왔다. 각각 한 번에 주문 수집이 가능하셔서 좋고요. 그리고 주문 처리 발송도 한 번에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쪽에 송장을 출력하셔서 한 번에 뭐 날린다고 하죠. 한 번에 날리시게 되면은 각각 주문 발송 처리가 되기 때문에 편리하죠. 재고 연동 가능하세요. 저희가 맨 처음에는 한두 개 정도 매입을 하시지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매입량이 많아지실 거예요. 그만큼 팔리니까 저희는 매입을 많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각각 판매처에서 판매되고 있는 상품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 실시간 재고 연동이 무조건 필요해요. 그래서 재고 연동하시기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고요. 저희가 이걸 사용하는 가장 큰 중요한 이유는 마켓별 연동이 가능합니다. 쿠팡에서 저희가 수동으로 상품 등록을 하나를 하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걸 넥스트 엔진을 통해서 자동적으로 불러와서 나머지 사이트들에 자동적으로 클릭 한 번으로 업로드하게 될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무조건 사용을 하셔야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 다음에 가장 궁금해하신 부분들이 상품 페이지 어떻게 만들어요? 어디서 만들면 돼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 요즘에는 간편하게 만드실 수 있으세요. 미리 캔버스 그리고 제디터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셔서 어, 작성하시면 되고요. 어, 미리 캔버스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아, 네, 네이버에 미리 캔버스 검색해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디자인 만들기 이렇게 해주시고, 미리 캔버스 같은 경우에는 어, 상세 페이지 뿐만 아니라 이미지 사이즈 조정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템플릿 보시면은 종류가 다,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유튜브부터 상세 페이지, 인스타그램, 음, 웹 배너, 로고, 프로필 만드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에서 상세 페이지 팔육공 일일공공 뭐 이렇게 표준이라서 이거로 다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뭐 이렇게 상품 클릭해 주시고 원하시는 이미지 클릭해 주시면은 뭐 너무 잘 만들어진 상세 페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진 변경해 주시고 이름, 네, 이름 변경 가능하고요. 이렇게 각각 저장하셔가지고 상세 페이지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제디터, 네이버에 제디터 검색해 주세요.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게 일정은 무료예요, 사용 기간이. 그래서 어, 무료 기간 동안 일단 사용해 보시고 그 후에 유료 결제하셔도 되십니다. 에디터 바로 가기 클릭해 주세요. 여기에서 위에 보시면은 어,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는 패션, 의류, 잡학 선택할게요. 예, 기존 샘플이 나오고 있고요. 저희 이번에 요거 클릭해 볼게요. 그럼 제디터 같은 경우는 요즘 가장 많이 쓰는 프로그램이기도 해요. 그래서 상세 페이지 자체가 샘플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부 내역이라든지 구성이라든지 후기, 그리고 상품 뭐 사이즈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너무 좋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동일하게 이름 변경 가능하시고요. 상품별 특징 여기다 넣어주실 수 있으시고, 사진 같은 경우에 변경 가능하세요. 그래서 기존에 사진 모아두신 거 있으시면은 사진 변경 클릭 한 번을 변경 가능하시니까 사진 변경해 주시고 구성 변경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웰컴 가입 쿠폰까지 있기 때문에 뭐 저희가 특별히 따로 추가하지 않고 만들지 않아도 기본 샘플만으로도 활용이 너무너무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뭐 쿠팡이나 뭐 네이버나 다 보시면은 요 템플릿 사용하시는 곳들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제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너무 좋은 상세 페이지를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십니다. 넥스트엔진을 검색을 해주세요. 네이버의 넥스트엔진. 네, 지금 삼십 일간 무료 체험 가능하고요. 어, 가격 한번 볼게요. 요금제 확인하기. 네, 저희는 대부분 사만 원을 많이들 사용하세요. 어, 설치비는 당연히 없고요. 상품 수집, 네, 청구까지 가능하고요. 네, 주문 수집 무제한, 쇼핑몰 연동 무제한, 아이디 생성 무제한, 주문 수집 자동 동기화 포함, 재고 연동 포함. 그래서 요것만 사용하셔도 충분히 저희가 여섯 개 업로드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세 시간 동안 하루에 세 시간만 투자하셔가지고 하루는 상품 소싱하시고 최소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는 해주셔야 반응이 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는 상품 페이지 제작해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 날에는 업로드 해주시면 되세요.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삼 일 동안 이렇게 지나갈 거고요. 어, 주말 같은 경우 시간 내셔서 아울렛 방문하셔서, 어, 상품 매입해 오시면 되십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의 수익은 무조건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다가 저희 뭐 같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점점 잘 돼서 이제 전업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하루 세 시간, 다섯 시간 늘리기도 하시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직장을 이제 그만두시고 이 온라인 쪽으로 많이들 넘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시간은 분명 늘리면 늘릴수록 매출은 조금 더 많이 늘어나실 거예요. 근데 일단은 저희는 부업으로 시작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세 시간으로 한 달 동안 백만 원 먼저 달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엔 저희가 오프라인 영상으로 찾아올 거고요. 오프라인 소싱, 저희가 아울렛 실제 가서 이 아울렛의 특징과 이, 아울, 이 아울렛에는 어떻게 매입을 해야 될지, 어떤 상품 매입을 해야 될지 간략하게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여기 밑에 보시면 저희가 어, 카카오톡이랑 메일이랑 주소 남겨드렸어요. 그래서 이쪽 참고하셔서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가능한 부분에 한해서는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